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369. 자, 그죠? 우리, 자, 자, 옆에 친구도 안 되면 어떻게 돼? 그냥 이렇게 해도 되지. 그치? 369, 369, 369, 369, 369, 369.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쵸? 싸우는 어르신들은 어쩔 수 없어. 거기다 또 우리가 포커스를 또 맞춰야지 어떻게. 그죠? 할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러면 건강한 어르신들은 손터치 되게 좋아해요. 사실상 외롭걸라. 옆에 친구가 그 기관에 가서도 엄청 좋아해. 기관에서도 항상 외로운 존재가 당신들이라고 생각해. 누가 뭐 앉아서 드세요? 이런 소리밖에 더 해요. 그러니까 이게 손 만지는 걸 사실상 많이 해줘야 돼요. 외로워요. 그래서 요양사 선생님들이 혹시라도 그 자리에 가면 자꾸 이렇게 스킨십을 해주고, 내가 신랑 사랑하듯이 그렇게 해주는 게 아니잖아. 그래도 예, 존경한다고 이렇게 해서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시라 그러고 자꾸 이렇게 안내를 하시고 이러면 참 좋아합니다. 그 사랑으로. 돈벌이라고 생각하면 징그러워서 못한대. 근데 예, 사랑으로 내 부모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그거 아무리 돈 받고도요, 그 봉사예요. 웬만한 생각 진짜 하지 않는 사람은 요양보호사 못 돼요. 저는 천사라 그래요. 제가 또 꿈이 하나 또 있어요. 천사들을 모시고 차 한 대 불러갖고 진짜 놀러 가는 거. 막걸리도 먹고. <laughs> 제가 얼마 전부터 우리 신랑하고 막걸리 건배를 했어요. 예. 막걸리 한 잔 먹으니까 얼굴